오늘은 캔바로 동영상을 만들어 볼 건데요. 기존에 여러 가지 동영상을 제작하는 많은 앱들이 있지만 캔바가 훨씬 동영상을 만들게 아주 쉽게 직관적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교사뿐만 아니라 학생들도 정말 여러 영상을 되게 퀄리티 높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캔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캔바에는 그 재직증명서로 인증을 하면 교육용 계정으로 계정이 바뀌는데요. 교육용 계정으로 이제 인증을 받으면 무료로 프리미엄의 기능을 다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캔바 프로에서 제공되는 모든 컨텐츠와 기능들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학생들을 초대해서 학생들에게 과제를 부여하거나 학생들이 캔바 사이트에 들어와서 실시간 협동 수업도 가능합니다. 오늘은 교육 동영상을 만들어 보기로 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볼게요. 교육 동영상을 클릭하면 이렇게 이제 디자인 요소 여러 가지 옆에 있고 여기 템플릿들이 처음에 보이는데요. 템플릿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보시면 여러 가지 템플릿들이 있고 하나를 클릭해서 한번 클릭을 해보면 효과가 되게 잘 되어 있고요. 이 각각의 이런 글씨들도 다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자기의 이름이나 아이들이 자막을 넣을 때 쉽게 편집을 할 수 있고요. 또 어떤 템플릿은 템플릿 안에 여러 개의 페이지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고 자기가 원하는 제목이라든지 제목 페이지 다음에 그 다음 화면 페이지 이렇게 추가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여기 있는 모든 페이지를 적용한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필요한 부분만 이제 쓰고 지우고 할 수도 있어요. 또 캔바 한번 여기 한번 볼게요. 사운드까지 이렇게 바로 되는 게 보이시죠? 또 캔바의 좋은 점은 이렇게 지금 기존에 여기 영상이 들어있는데 이 영상에 학생들이나 교사가 찍은 영상을 이제 바로 넣어야 될 때가 있잖아요. 이제 그러면 이제 업로드 항목에서 기존에 찍었던 영상들이나 이런 것들을 바로 이렇게 끌어당기면 여기에 딱 들어가고요.
들어감과 동시에 기존에 있는 영상의 길이만큼 이 프레임 길이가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굳이 뭐 영상 길이를 뭐 줄이고 편집하고 뭐 프레임 길이를 편집하고 이럴 필요 없이 그냥 영상을 갖다 집어넣기만 하면 돼요. 또 그 밑에 여기 캔바에 제공되고 있는 여러 가지 영상도 있거든요. 여기에서 뭐 사람, 뭐 대화하는 사람들 이렇게 클릭하면 대화하는 사람들 영상이 또 있어서 이거를 그냥 같이 쓸 수 있어요. 그 다음 영상 원래 물이 흐르는 3초짜리 영상이었는데 여기 있는 9초짜리 영상을 그대로 넣으면 그쪽 페이지가 9초로 늘어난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학생들이 국어 시간에 영화를 제작하기로 했기 때문에 영화를 제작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뭐 영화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카운트다운 되는 효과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등장인물에 대한 화면이라든지 뭐 엔딩 크레딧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영화를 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 그 영화의 제목이라든지 뭐 이렇게 제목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 이런 영상이나 자막들도 있으니까요. 이런 거 활용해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때요? 이렇게 캔바에 있는 다양한 디자인이라든지 요소, 텍스트, 여기 캔바에 있는 기능들만 사용하더라도 학생들이 충분히 되게 우와, 잘 만들었다 싶은 퀄리티 높은 영상을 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한번 같이 학생들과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굳이 기능들을 하나하나 다 알려주지 않아도 학생들은 뭐 어른보다 더 영상이나 이렇게 더 잘 만드시는 거 아시죠? 한번 수업 시간에 활용해 보세요.